이거 끊어놨는데.
다 떨어졌는데? 백님이까지?
그거는 저 나무 밑 위에 있고 쬐까는 거.
대나무가 안 좋구만.
튀어다. 거기다가 두 개로 갈라갖고.
여기요?
두 개로 갈라.
자, 저쪽에서만 내려놓고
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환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바른생활 강윤식입니다.
오늘은 자반고등어입니다. 자반고등어. 자, 올려서 구워 먹겠습니다. 짠짜라짠. 한 마리.
앞뒤로 형 앞뒤로.
알았어. 앞뒤로.
아니, 이렇게만 대가니. 잠깐만. 아, 이렇게 놓아야지. 그래야 좀 많이 꺼지지.
앞뒤로.
많이 올리려고 해도 이게 끝인가?
한 개. 야는 크네, 좀. 이제, 아니, 너, 이제 너도. 거기다 올려놔, 그만.
이게 조금.
소금이랑.
자, 우리 종렬! 우아래로 좀,
아니, 그건 안 옮겨도 돼.
아니, 우아래로 좀 당기면 된다. 이렇게 우아래로.
그렇지. 그렇지, 그거지.
그것이.
살아있는 고등어?
우리 동네 그, 알아? 예전에 그 형제분이 둘이 사셨는데, 형님이 좀 귀가 좀 어두우셨어, 귀가. 이게 동생이 이맘때쯤 그랬는가 봐. 이보다 좀 뒤에. 그, 추수랑 이제 다 끝나고,
저기 너무 겹쳤네.
내장산 단풍이 엄청 아름답게 이제 질 때, 동생이 그랬는가 봐. 형님, 아이고, 추수도 이제 다 끝나고 그러니까, 내장사 단풍 구경 가자고 그 얘기를 했는데, 그 형님 뭐라고 한지 알아?
너 내장 사 먹게?
아니, 다 늙어서 넋 빠진 놈아 무슨 개장사를 하냐. <laughs> 아유,
뒤집어, 형, 저 타겠네. 저 타. 뒤집어. 형, 이쪽 뒤집고, 성필 형 저쪽 뒤집고. 아, 그렇게 또, 이게 안 맞는데?
왜?
와, 딱, 기름 봐.
떨어지네.
기름 장난 아니다.
꼬랭지를 살짝 들어, 형.
응. 이야, 이거 진짜.
야, 다 노릇노릇하네.
생선은 이 맛에 먹는가 봐.
와, 맛있겠어.
보들보들하겠네. 예. 느낌이 그냥 딱.
오, 갑옷 벗겨진다.
마르기만 했어. <laughs> 묽기만 해.
너무 째면 안 돼.
뭐? 혼자 깽가리를 쳐. 봤어?
<laughs> 어저께, 저녁에 혼자 여기 온뒤 저거 소리 나더라니까요.
<laughs> 나 진짜
깜짝 놀랐잖아요.
깽가리처럼 부흥합시다.
이거지, 저 밑에.
다 익었어, 지금 이쪽은.
바빠, 뭐.
이 도둑놈 봐. 도둑놈 엄청 많네. 저거 아까 체험해서 그렇구나.
바풀이야, 준식아.
도둑놈 저 풀 같은 다 날라다니.
됐다, 됐다. 밥을 저걸 어떻게 들고 있느냐, 이거.
지금.
아까 우리 인사했던가?
응.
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
고등어 좀 어떻게, 어떤 걸 먹어야 해요? 이쪽에 치는.
아니, 줄게, 줄게, 형 줄게.
이쪽에 치는. 안 되는 것 같아.
형 줄게. 다 익었잖아, 봐봐.
아니, 이제 뒤집거려 놓고 먹어.
자, 밥그릇 뜨거우니까.
이렇게 해놓고, 거꾸로.
따뜻하네, 이제 밥그릇이.
<laughs> 따뜻해요.
응.
뜨거운 것이 아니에요.
응.
뜨거워. 먹어.
야, 이거 고쳐라.
세게 있네.
뭐가 있다고? 맛있네.
간이 잘 뱄어요.
그러니까.
간 누가 있어? 아따, 기가 막히네.
제대로 된 생선구이네.
태국이네.
와, 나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된다냐. 좀 잡아봐, 이거. 그렇지.
가시가 있어.
대가리까지 익었네.
<clears throat> 이게 고갈비야.
아.
네 입맛에 있냐? 맞냐?
응.
많이 먹어.
이거 저쪽으로 좀 옮겨.
알았어, 내가 옮길게. 줘. 아, 맛있네.
음.
밖으로 가져가야지. 그렇지. 이렇게 탁 해가지고 밖으로.
그래야 안 살지. 에이.
숯불로 이렇게 즉석해갖고 먹으니까 진짜 맛이 맛있네.
그래요?
그지?
네.
바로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.
그러니까요.
형이 하나 만들어 줄 테니까 니네 집에 갖다가 놓아. 옥상에다가.
옥상 없어요.
<laughs>
맛있지, 형님아.
고등어도 가시가 있어, 근데.
장가스가 많네요.
야는 가시 없는 거야. 생선치고 가시 없어.
가시가 걸리는데?
뜨겁게 먹은 게 좋다야.
그러니까.
여기 있어.
아, 이건 와사비를 찍어 먹어야 되는데.
이거 먹어도 돼. 그렇죠. 그럼 먹어.
가시.
형,
고등어도 가시만 없으면 진짜 맛있을 건데.
아, 이 정도면 괜찮은 거지, 이분.
그래요?
고진감래라고 안 그래, 고진감래. 인내는 쓰고 그 열매는 달다.
이거.
아, 내가 할게. 저거 힘들게. 줘봐. 안 떨어지는 게 봐봐.
와.
아, 잘 익었다. 야, 노릇노릇 잘 익었네.
그렇게 익어야죠.
이 철판에 낀 고기도 맛있네. 노릇노릇. 욕 봤어. 뗐더니라고. 성렬이랑 중식이랑. 자, 여기 이렇게 딱 해가지고,
응. 형.
밥에다 이렇게 딱 해가지고,
응.
밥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고등어 딱 올려서 밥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먹잖아, 식당에서. 아, 십시오. 야. 없고.
고등어가
준식아.
중식이 있어.
무한리필이 되네.
있어, 준식이.
내 밥에 이렇게 고등어 넣었고. 없고. 진짜 바로 구워 먹는 게 진짜 맛있다. 아.
밥 더 먹어. 밥 더 먹을 사람 더 먹어.
원래 고등어가 밥도둑이었을까? 굉장히 맛있네.
무엇이든지 맛있게 먹으면 밥도둑이지. 굉장히 맛있냐?
예.
말 먹어. 이 숯불에서는 맛없는 그 무엇도 구워도 맛있어. 뭔 말인지 알지?
거기 사람들이 숯불숯불 하는가 봐.
응. 야, 여기에서도 갈비를 먹는다.
아, 이게 고갈비라니까.
근데,
이게 제일 비싼 갈비라면서요.
나 형님한테 주려고 했는데 다 깨져버리네. 응. 아우, 뜨거라, 씨.
호랑이까지. 이런 소리가 껍질.
맛있다. 껍질이 약간 탄 거.
껍질 제일 맛있어요.
응?
살짝 타요.
껍질도 맛있어요. 예.
응. 맞아.
바짝 구우면 괜찮은데,
바짝 구우면 괜찮아.
근데 안 구우면 이 질려.
안 돼.
이거 맛있다. 맛있어.
더 먹어, 준식아.
자, 오늘은 그 동생들과 함께 이 자반고등어 숯불에 이렇게 구워서 먹어봤는데, 와, 진짜 따뜻한 데서 이렇게 먹으니까 준식이 말대로 아, 진짜 최고로 맛있다고 그러네요. 오늘도 맛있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항상 행복하세요.
부자 되세요.
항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관계지.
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